안녕하세요. Chào các bạn, cô Yul đây, 율쌤입니다. 제가 매주 영상 하나씩 올리려고 했는데 어, 지난주에 일이 너무 많아서 너무 늦게 올리네요. Xin lỗi các bạn nhé. 너무 죄송합니다. 자, dù sao thì trước khi các bạn à, bắt đầu học cái bài và xem video, 여러분 이렇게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 클립을 보기 전에 아, mong là các bạn sẽ tải cái bài này trước và tự dịch một chút, sau đó các bạn mới xem cái video clip này nhé. 먼저 이제 다운을 받아서 여러분이 조금 해석을 좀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Đó mới là học, 그게 바로 이제 <laughs> 공부가 될 수 있다는 거 잘 기억을 하시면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chủ đề của ngày hôm nay là mượn nồi để liên hoan. 오늘의 주제는 이제 mượn nồi để liên hoan인데, 자, các bạn biết từ liên hoan rồi phải không? Liên hoan 뭐였어요? 지난 클립 보신 분이라면 liên hoan을 아시겠죠? Liên hoan, 뭐 쫑파티, 조그마한 홈파티, 하우스파티나 뭐 혹은 우리가 말하는 회식 같은 거 이런 걸 liên hoan이라고 하죠. Mượn은 빌리다고, nồi là gì? 솥이죠. 솥을 빌려요. 뭐 하기 위해서? Liên hoan을 하기 위해서, 파티를 하기 위해서 솥을 빌린대요. 이제 그럴 수 있겠죠. 그런 상황을 얘기합니다. 아, ông Hoàng có một người hàng xóm rất tham lam. 그렇죠. 황 씨한테는 여기서 ong은요, 뭐 할아버지란 뜻이라기보다는요, 그냥 씨예요, 씨. 그래서 황 씨한테는 이때요, 뭐가 있을까요? Một người hàng xóm이 있는데 rất tham lam 하대요. Tham lam 뭘까요, 여러분? 음, 욕심이 많은을 tham lam이라고 합니다. 요, 매우 욕심이 많은 이웃이 một người 한 명이 있대요. 음. Ông quyết định phải dạy cho ông này một bài học이라고 합니다. 그는요, quyết định 음, 결정을 해요. 무슨 결정을 하냐면 phải dạy, 가르쳐야 한다고 결정을 해요. <laughs> 누구한테? Cho ông này, 이 사람한테, 이 사람에게. 여기서 이 사람이라는 거는 hàng xóm rất tham lam, 굉장히 욕심이 많은 hàng xóm, 이웃을 말하죠. 이 이웃에게 뭘 가르쳐 주, 주기로 결심을 하냐면요. Một bài học, các bạn bài học이란 단어를 우리가 굉장히 자주 보죠. 뭐 공부, 챕터, 뭐 학습한 내용 등등 기타 다양한 뜻이 있어요. Nhưng mà ở đây, 하지만 여기서는 bài học có nghĩa là 교훈입니다. 교훈. 그래서 dạy 뭐 dạy bài học, dạy bài 이렇게 얘기를 하면 공부를 가르치다라는 뜻도 있겠지만 사실은 뭐 교훈을 준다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좀 좋겠습니다. 그래서 즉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드리면 Ông quyết định phải dạy cho ông này một bài học. 그는요 결정을 해요. 가르치기로. 무엇을? 하나의 교훈을 그에게 주기로 결정합니다. Một hôm ông Hoàng mượn người hàng xóm một cái nồi lớn để chuẩn bị cho bữa liên hoan 이라고 얘기를 해요. Một hôm là gì 여러분? 하루는 이 황 씨가 mượn 빌려요. Người hàng xóm 누구한테? 이웃에게 một cái nồi lớn 큰 솥 한 개를 빌립니다. 네, 뭐 하기 위해서? 준비, 준비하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한다? Bữa liên hoan. Liên hoan이면 아까 뭐 파티하다 뭐 이런 뜻이 되는데 그 화, 파티 식사를 bữa liên hoan 파티 식사를 위해서 준비하기 위해 큰 솥단지를 빌려요.
Sau đó ông mang trả cho người hàng xóm kèm theo một chiếc nồi nhỏ nữa ở bên trong 이라고 얘기해요. Sau đó 그 다음에 그는요 mang trả, mang đi 하면 뭐예요? 가지고 가다, 뭐 테이크아웃의 개념인 거죠. 그래서 mang trả 하면 뭐예요? 가지고 돌려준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가지고 가서 돌려줬다. 그 다음에 그는 가지고 가서 돌려줍니다. Cho người hàng xóm 누구한테? 이웃에게 다시 돌려줘요. Kèm theo A, A를 딸려서, A를 포함해서 이런 표현이에요. Một chiếc nồi nhỏ nữa bên trong. 자, 뒤에서부터 봅니다, 여러분. Bên trong 뭐야? 안쪽에는 뭐가 있어요? 또 nồi, một chiếc nồi nhỏ. 음, 작은 솥단지 한 개를 kèm theo 이렇게 딸려가지고 넣어서 포함해가지고 이웃한테 갖고 돌려줍니다. Ông nói cái nồi của anh sinh được một uh, một đứa con đấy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말해요. 여기서 그는 황 씨요. 황 씨가 말을 해요. Cái nồi của anh 당신의 솥단지가 sinh được 그죠? 어, 낳았어요. 어, 낳을 수 있었어요. Một đứa con đấy. 여기서 đứa는 뭐예요? 여러분? 사람을 아이를 세는 아이를 세는 단위죠. 그래서 đấy는 뜻이 없고요. 아이를 한 명 낳게 됐어요. 낳을 수 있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이 욕심 많은 이웃한테. Đấy는 문장 끝에서 강조 플러스 자연스러움이죠. 그냥 Người hàng xóm làm sao mà không vui mừng được khi nghe như thế 라고 얘기했어요. 자, người hàng xóm 이웃이, 자, 우리 지난번에 cấu trúc này chúng ta học rồi, 배웠죠. ngữ pháp học rồi, 배운 문법이에요. Làm sao mà A được이 뭐였어요, 여러분? 차마 어떻게 A를 하겠어. 그러니까 차마 A를 하기 어렵다는 뜻인데 여기서 부정이 한번 나옵니다. Làm sao mà không A được. 차마 어떻게 A 하지 않겠어. 즉 굉장히 A를 할 거다라는 뜻이죠. Vui mừng 기쁜이에요. 기쁜. 그러니까 즉 차마 어떻게 도대체 어떻게 기뻐하지 않겠어. 즉 굉장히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Khi 뭐 할 때, nghe 들었을 때, như thế 그러한 사실, 그런 것을 들었을 때 도대체 차마 어떻게 기뻐하지 않았겠어요. 이 이웃이. Ông ta phấn khởi cất cả hai cái nồi đi 라고 얘기합니다. Ông ta 그는요, phấn khởi 여러분 굉장히 흥분한 상태를 말해요. 굉장히 흥분하면서 cất은요 여러분 뭐요? 물건을 어디 안에 넣어두다라는 걸 cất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는요 이 물건을 집어서 넣어둡니다. Cả hai cái nồi đi. 무엇을 여러분? Hai cái니까 두 개죠. Nồi. 솥 두 개를 cả 모두 cất đi 뭐예요? 이렇게 집어서 넣어둡니다. Và khi ông Hoàng sang mượn cái nồi to đó để làm một bữa liên hoan khác thì 라고 나옵니다. 자, các bạn 보이시죠? Khi A thì B 나오죠. A 할 때면 B 하다. 자, 어, 뭐 할 때? 그리고 ông Hoàng, 이 황 씨가 또 옵니다. Sang 와가지고요. Mượn 빌리러 와요.
Cái nồi to đó, 그 큰 솥단지를 이제 또 빌리러 온, 온 거죠. 뭐 하기 위해서? Làm một bữa liên hoan khác, 다른 파티 식사를 한 식사를 만들기 위해서 그 큰 솥을 또 빌리러 왔을 때, 자, 어떻게 나오는지 봅시다. Anh ta vui vẻ cho mượn ngay라고 나옵니다. 그는요, 어땠어요, 여러분? Vui vẻ, 굉장히 기뻐하면서요. Cho mượn, mượn 하면 빌리다, cho mượn 하면 빌려주다죠. 아, 동사하고 ngay 나오면 뭐예요, 여러분? 어, 바로 곧장 어떤 동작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뭐요? 곧장 빌려줍니다. 그는 굉장히 기뻐하면서. Lần này, 이번에는 sau bao nhiêu ngày mà ông Hoàng vẫn không mang trả nồi라고 나옵니다. Bao nhiêu, 우리 지난 시간 공부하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여기서 bao nhiêu는 얼마가 아니라 nhiều, 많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음, 여러 날이 날 후에 후인데도 후인데 ông Hoàng 여러 날이 지난 후인데도 황 씨는 여전히 không mang trả 가지고 돌려주는 거, 가지고 와서 돌려주는 거죠. 솥을 갖다 돌려주지 않았어요. Người hàng xóm đến nhà ông để đòi. 이웃이 đến 갑니다. Nhà ông 그의 집에 가요. 네, 뭐 하기 위해서? đòi, đòi가 뭐예요, 여러분? 조르다라는 뜻인데 여기서 뭘 조르는 걸까요? 여기서는 음, 돌려달라고 조르는 거겠죠. Cái nồi của tôi đâu rồi? Anh không nhớ trả cho tôi à? 라고 얘기합니다. Cái nồi của tôi, 나의 nồi 솥, 그죠? 내 솥. Đâu, đâu 뭐요? 어디 갔어? 어디 가버린 거야? Đâu rồi? 어디 갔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 không nhớ 기억하지 못해. Trả cho tôi 나에게 돌려줘야 한다는 거 기억 못하는 거야? 아, 그런 거야? 하고 물어봅니다. 문장 끝에 아 있으면 뭐였어요? 뭐뭐라고 이렇게 내가 어떤, 음, 지, 어떤 거에 대해서 확실시하기 위해서 물어볼 때 문장 안에 쓰는 거죠. 어, nồi à, trời ơi, thật đáng tiếc, nó chết rồi anh ạ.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는데요. 뭐라고 했죠? Nồi à, 어, 솥이요? 어, trời ơi, 어, 어떡해. 이러는 거야. Trời ơi는 다양한 뜻이죠. Oh my god 느낌이니까. 정말로 đáng tiếc 안타까운, 유감스러운 이란 뜻이죠. 어, 정말 유감스럽게도요. 너 걔가요. Chết 죽었다. Rồi 이미 죽었어요, 형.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미 죽었대요. Cái gì chết à? Người hàng xóm bực tức kêu lên. Nồi làm sao mà chết được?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Cái gì? 뭐라고? Chết à? 죽었다고? 그런 거라고? Người hàng xóm 이웃이 bực tức. 여러분 bực tức 은 진짜 막 엄청 막 복장이 터지면서 화나는 거 있죠. 이런 걸 bực tức이라고 해요. 굉장히 화가 나면서 kêu lên 소리를 지릅니다. 뭐라고 막 소리를 지르 kêu len이에요. Nồi 솥이 làm sao mà ấy được 이러면 뭐였어요? 도대체 어떻게 A 할 수 있어? 이런 말이죠. Làm sao mà chết được? 어떻게 죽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Sao anh lại nói thế?
Sao ấy thế? 왜 그렇게 뭐뭐해 라는 뜻이죠. 왜 당신은 또 nói thế 그렇게 말하는 거죠? Ông Hoàng đáp, 황 씨는 đáp 말을 합니다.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ông Hoàng 계속해서 말을 하는 상황이에요. Khi tôi nói cái nồi sinh một đứa con thì tại sao anh không nói nồi làm sao mà sinh được? 내가 khi tôi nói 내가 말했을 때 뭐라고 말했을 때 cái nồi 솥이 sinh một đứa con, 그렇죠. đứa con 아이를 한 명 낳았다고 내가 말했을 때 그때는 또 어땠어요? 왜 tại sao anh không nói 당신은 말하지 않았죠? Nồi làm sao mà sinh được? 솥이 làm sao mà ấy được? 차마 어떻게 뭐뭐 해, 그쵸? 솥이 어떻게 아이를 낳아라고 왜 말하지 않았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어, đây đúng là một chuyện rất là buồn cười, 굉장히 웃픈 얘기죠. Buồn cười, 웃픈, 웃기고 슬픈 얘기죠. Các bạn, uh, chúng ta không nên tham lam như vậy. <laughs> 우리, 우린 너무 이렇게까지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되는 거죠. Cô nghĩ là um, trong những người học tiếng Việt thì sẽ không bao giờ có những người loại như thế. 베트남어 공부하시는 분들 중에는 그런 분들이 없을 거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어, hôm nay 오늘 내용은 그렇게까지 không khó mấy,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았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좀, 어, 좀 생소한 표현이거나 내가 아직까지 캐치하지 못한 표현이 있다거나 혹은 뭐 그런 게 있다면 좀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 이걸 그냥 정리한다고 끝이 나는 게 아니라 이 표현들을 내가 직접 한번 써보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꼭 한번 정리를 하시고 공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좀 읽어달라는 항상 말씀들이 많으셔가지고 그래서 한번 읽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Ờ, mượn nồi để liên hoan. Ông Hoàng có một người hàng xóm rất tham lam. Ông quyết định phải dạy cho ông này một bài học. Một hôm, ông Hoàng mượn người hàng xóm một cái nồi lớn để chuẩn bị cho bữa liên hoan. Sau đó, ông mang trả cho người hàng xóm, kèm theo một chiếc nồi nhỏ nữa bên trong. Ông nói, cái nồi của anh sinh được một đứa con đấy. Người hàng xóm làm sao mà không vui mừng được khi nghe như thế. Ông ta phấn khởi, cất cả hai cái nồi đi. Và khi ông Hoàng sang mượn cái nồi to đó để làm một bữa liên hoan khác, thì anh ta vui vẻ cho mượn ngay. Lần này sau bao nhiêu ngày mà ông Hoàng vẫn không mang trả nồi. Người hàng xóm đến nhà ông để đòi. Cái nồi của tôi đâu rồi? Anh không nhớ trả cho tôi à? Ơ, nồi à? Trời ơi, thật đáng tiếc, nó chết rồi anh ạ. Cái gì chết à? Người hàng xóm bực tức kêu lên. Nồi làm sao mà chết được? Sao anh lại nói thế? Ông Hoàng đáp. Khi tôi nói cái nồi sinh một đứa con thì tại sao anh không nói nồi làm sao mà sinh được? 굉장히 재밌는 얘기. 아무리 여러 번 읽어도 되게 재밌는 스토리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되실 때 따라서 읽는 연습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따라서 한번 읽어보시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Thế thì lần sau chúng ta gặp lại nhé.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할게요. Chào các bạn.